할렐루야. 12월 23일 수요일 하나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12장 12절입니다. 많은 사람을 주께로 옳은 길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하늘의 별같이 빛나게 하겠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복 있는 자로 살라는 말씀입니다. 복 있는 자로 살아라. 복 없는 자는 복 받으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그게 종교입니다. 복 받은 자는 복이 있는 자이기 때문에 복이 있는 자의 축복과 그 비밀이 뭔지를 알고 그 안에 거하면 반드시 되어지는 역사, 성령 임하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나의 증인이 되리라 했습니다. 되어지는 역사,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우리가 일을 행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그 일을 지어 성취하는 게 아닙니다. 말씀대로 하나님은 일하시고 하나님은 그 일을 성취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 말씀을 믿는 자들이 그 말씀 안에, 언약 안에 거하는, 바로 그것이 복 있는 자의 포지션 안에 거하기만 하면 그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언약 성취를 나타내실 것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어김없이 응답하시고 놀라운 능력과 축복을 나타내실 절대 계획을 가지시고 귀한 자녀들을 부르시고 택하시고 주의 보좌 앞으로 초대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룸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일 메시지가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그런 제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느냐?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언약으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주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결론 인생, 뜻을 정한 인생이 복이 있다. 이렇게 주일 오전 예배와 찬양 예배 메시지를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우리는 뭘로 살아야 되냐? 복 있는 자로 살면 되는 것입니다. 복 없는 자처럼 사는 것이 종교인이고 복 있는 자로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어떠한 그 과정이 중요하다, 뭐 결과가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뭐 나름대로 일리가 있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과정이나 결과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십니까? 하나님은 그 중심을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우리가 어떤 중심으로 어떠한 마음에 어떠한 중심과 어떠한 해답을 가지고 어떤 중심을 가지고 있느냐, 이것이 아주 중요한 하나님이 보시는 어떤 기준의 열쇠인 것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복 있는 자로 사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언약의 비밀을 가진 자, 진짜 언약의 해답을 낸 자만이 사실은 복 있는 자로 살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을 두 가지로 나누면 복 없는 자로 사는 사람과 복 있는 자로 사는 사람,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신을 볼 때 복 있는 자라고 여겨지십니까? 갈라디아서 3장 29절입니까? 여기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아브라함의 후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그 유업을 이을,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유업을 이을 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너는 복이 될지라. 다른 성경에는 복의 근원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 있는 자가 되면 우리 주변의 사람을 복을 받게 합니다. 요셉이 복 있는 자 되니까 노예로 팔려도 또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도 어디에 있든지 간에 주변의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갔지만 다니엘이 있는 왕국은 정말로 복 있는 자로 주변의 사람을 복을 받게 하는, 복을 깨닫게 하는, 복의 은혜를 입게 하는 그러한 증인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바울이 복 있는 자로 살기 때문에 주변에 많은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복 있는 자가 되면 성경에 그랬습니다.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에서 복을 받고, 그렇습니다. 앉아도 복을 받고 서도 복을 받고 어디를 가나 무엇을 하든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과 연관된 모든 현장에 요셉의 복 있는 자가 되니까 들에 있는 곡식까지 요셉으로 인하여서 복을 받게 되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얼마나 복 있는 자인지 아는 것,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기독교 회복이 뭐냐? 바로 복 있는 자, 복을 받은 자가 무엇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 있는 자, 복 있는 자이기 때문에 뭐죠? 바로 여러분의 주변이 여러분을 통하여서 형통의 비밀이 무엇인지를 증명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1편에 복 있는 자의 예화가 나와 있는데 복 있는 자의 예화가 뭡니까? 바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그렇습니다. 복 있는 자의 주변은, 복 있는 자의 인생은 형통의 축복입니다. 사실 우리 인간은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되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해 놓고 하나님이 만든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모든 것을 누리도록 당연한 복, 여러분, 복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을 누리는 것은 당연한 결과이고 당연한 권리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축복을 무엇을 통해서 이 일을 이루고 이 일을 증명해야 되겠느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진짜 복이 뭔지를 증명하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우리는 증인이 되리라 했기 때문에 되어지는 역사를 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이 함께하심과 만사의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여러분, 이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실 하나님 전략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 정말로 그리스도 예수는 우리 인생의 완전한 해답이고 능력이고 축복이고 응답 맞습니까? 그리고 자랑이고 기쁨입니까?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 뿐일세. 시간이 없어서, 시간이 모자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못 누리는, 그래서 인생이 짧다는 것이죠. 세월이 정말로 시간이 모자라서 하루 24시 시간이 모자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못 누리는 것. 그래서 아쉽대요. 여러분, 시간이 먹고 입고 사는 근심 걱정, 세상 우수살이 여기에 매여 살면서 시간이 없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축복과 사랑과 그 놀라운 은총을 누리기에도 시간이 모자란 사람이 있고, 증인은 정말로 복 있는 자로 사는 사람은 다릅니다. 무엇으로 우리가 행복하고 기쁨이 되며 자랑이 되며 즐거움이 되며 그리고 뭡니까? 우리의 간증이 되는가.
예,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 비밀과 축복과 응답을 발견하고 누리는 자들이 이것이 나의 간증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핵심이 뭡니까? 그 비밀의 이 해답이 누구십니까? 예수가 나의 구주가 되신. 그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리신 그 은혜로 성령과 피로, 물과 피로 거듭나지 않고는 아버지 나라 올 자가 없니라 했죠. 성령과 줄 같은 말씀으로 씻어, 그렇죠, 거룩하게 된 그 말씀의 구원의 복음을 들을 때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그 안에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믿어지고 이 비밀을 깨달아지는 것이 우리의 의지와 노력과 열심과 우리의 공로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렇게 완전한 응답과 축복이 되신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이 되어지는, 그리스도가 자랑이고 면류관이고 기쁨이고 나의 모든 것이 되어지는, 이렇게 그리스도로 답이 나는, 그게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문제 해결입니다. 그 모든 문제 해결에서 내 육신의 동기와 욕심과 야망을 채우는 일의 해결이 아니고 그분이 내 인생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주의 뜻을 이루는 현장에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절대 계획이 있어서 감사하고, 그 비밀 안에 완벽한 우리가 신분, 그 권세 축복을 회복한 하나님의 응답받은 자이기 때문에 항상 기뻐지는, 그래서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쉬지 않고 기도해주는 그걸 보고 올인이라고 합니다. 다른 것이 올인이 아닙니다. 그래, 나는 죽어도 할 거야. 막 이게 올인이 아니죠. 거기에 생을 걸었어. 그게 올인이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로 불신자들이 말하는 올인은 자기 의지와 열심과 신념에서 나온 것이지만 신자들의, 정말 구원받은 백성들의 올인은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것이 되어졌다는 사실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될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인이 되리라. 증거가 all out, 모든 것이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모든 것이 all out 되어지는 그 증거가 나타나는, 그러면 모든 삶의 현장에 그리스도 없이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가 해답이라는 걸 발견하고 돌아오게 되는, 주변이 변하게 됩니다. 이 인생의 가치관이, 인생의 정체성에 대한 귀중한 부분들이 정말로 틀리게 살았던 인생들이 바른 것을 발견하고 바른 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오늘 본문처럼 많은 사람을 바른 길로, 옳은 길로 인도하는 자는 하늘의 별같이 영원히 빛나게 하겠다. 여러분, 이게 바로 절대 제자의 절대 삶의 여정입니다. 제자의 인생의 절대 여정. 여러분, 이 축복이 여러분의 것이 되길 바라며 이 비밀 앞에 복음에 올인하는 이 비밀, 그리스도와 모든 것이 되어지는 이 고백 앞에 모든 흑암의 세력이 꺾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주께 영광이, 나라와 권세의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것이 인생의 목적이 되는 우리의 중심이 거기 있으면, 서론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과정이나 결론은 하나님이 내신 것입니다. 결과가 중요하고 과정이 중요하고 맞는 말인데 뭐가 제일 중요하겠죠? 하나님 보실 때는 중심, 하나님은 우리의 뭘 보신다? 중심을 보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축복하셔야 될 진짜 이유 있습니까? 정확하게 다시 한번 얘기하면, 여러분의 발 앞에서 흑암 저주의 세력이 꺾일 그러한 복음 실현이 되어집니까? 하나님, 우리가 우리 발 앞에 속히 사단의 세력이 꺾이기를 원합니다. 이 비밀의 응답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 인생이 성공하고 잘 되기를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위하여 독생자까지 내주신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물과 피를 다 흘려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무엇을 더 안 주시겠습니까? 우리 주님은 우리가 잘되고 정말로 참 성공, 참 승리, 참 응답, 참 증거를 가진 능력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완전 복음대교, 이미 십자가로 내가 다 이루었다. 다 이루신 그 응답의 비밀을 우리가 신앙 고백하며 그 능력과 축복을 누리게 되는, 이게 바로 복 있는 자로 산 것입니다. 여러분, 복 있는 자가 되길 원하지 말고 복 있는 자로 거듭나야죠. 복 있는 자가 돼야죠. 예. 여러분, 복 있는 자 맞습니까? 복 있는 자가 되려고 노력하는 건 종교인이고, 복 있는 자로 사는 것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라는 완벽한 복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찬송가 28절에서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복의 근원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강림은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그래서 우리가 뭐죠? 주인의 그 이름을 찬양하게 되어지는 진짜 응답의 진짜 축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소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복이 되어주시고 복음 기쁜 소식이 되어주시고 복음이 되어주신 그리스도인을 십자가에서 완성하던 그분의 은혜가 헛되지 않게 되도록 날마다 여러분, 우리는 체질이 먹고 입고 사는 창세기 3장 6장 11장 오래된 이 사탄이 심어놓은 것에 체질되어 있기 때문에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이것의 목적으로 오고 이것이 어떤 방향이 되고 순간순간 우리를 엄습해 오거든요. 무엇보다도 지킬 만한 것은 너희 마음을 지켜라.
그래서 기도 응답의 결론이 빌립보 4장 6절 7절 무엇입니까? 바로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날마다 순간순간 우리가 사단에게 속지 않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가는 복음의 능력과 그 은혜를 감격하고 그 비밀로 100% 완성하는 승리의 주역이 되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고 성령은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소원, 우리가 자녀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친히 되어주시고자 독생자를 내주신 그 놀라운 사랑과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명되어지고 확인되어지고 그리고 그 비밀의 능력과 증거를 나타내는 모든 흑암과 저주의 세력이 꺾이고 부흥과 승리의 역사가 속히 시작되어지는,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는, 우리의 실력이 얼마냐, 우리의 능력이 얼마나 되느냐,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 그것이 아닌 주님의 정말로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 있으면 우리가 어디에 있든 노예로 팔렸던 누명으로 감옥에 갔던 어떤 형편이 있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든 상관없습니다. 왜냐? 전능자의 비밀은 전능자의 손을 누가 막겠습니까? 전능자가 일하시면 누가 그 일을 방해하겠습니까? 여러분, 닫으면 열 자가 없고 열면 닫을 자가 없는 다윗의 왕권은 그분이 모든 부와 귀가 그분의 손에 있는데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이 부족하겠습니까? 오직 부족하다면 우리의 신앙이요, 우리의 믿음이요, 우리의 간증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이제 2020년 한 주 남겨놓은 그러한 수요 예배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으로 말씀을 받고 있지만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인생의 이정표가 되고 목표가 되고 내용이 되고 능력이 되고 축복이 되는, 정말로 하나님의 주신 완벽한 응답이 응답이 되게 하는 진짜 믿음 소유자가 되길 바라고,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 속에 여러 가지로 방해하는 복음을 복음화시키지 못하도록, 복음 실현이 되지 못하도록, 복음의 은혜를 누림이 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모든 불신앙의 세력이 꺾이는 능력과 성령으로 되어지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말이 사람의 말에 지혜 있지 않고 오직 성령이 나타나는 것과 그 능력으로 되어 그렇죠? 사람의 방법이나 이론이나 논리나 겉멋술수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 완전한 축복이 여러분의 삶의 능력이 되고 간증이 되어지는, 그래서 증거거리가 되어지는 승리와 부흥이 속히 앞당겨지는 그 시간표, 그날 그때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비하신 축복을 귀한 자녀들 위해 주셨사오니 준비하신 대로 귀한 자녀들이 말씀을 대로 역사의 축복과 증거를 누리게 되도록 주의 능력의 손으로 기름 부어 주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 돌보신 은혜 은사가 참 복음의 비밀, 구원의 복음의 말씀과 그 능력의 축복의 언약을 듣고 아멘하며 그 능력으로 살기를 원하는 아멘하는 중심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주 예수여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멘. 주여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부흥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